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혜영 씨 계단에서 자전거 사고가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아래에 계셨던 분들, 아 그렇지, 어우 상처가 지금 아유, <laughs> 야, 상처를 자랑을 하네.
<laughs>
<laughs> 자, 다 받아들입니다 오늘은. 네, 상처를 자랑하네. 얼마나 평소에 사랑이 부족했으면 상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포.
네, 아유 많이 아픕니다. 네, 오늘 하루만큼 토닥거립니다. 아래에 사람들이라고 아까 표현했는데 여성이 있어서 그분 보다가 넘어진 거 아니냐라는 의혹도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데, 만약에 그렇다 손 치더라도 내 몸을 망가뜨려 가면서까지 봤다면 그 정도 뭐 존중합니다.
응? 네? 아이, 뭐야. 예. 칭찬이야?
칭찬이죠.
아, 그럼 고맙습니다. 네.
네네.
<laughs>
자, 그러면 뉴스 만나러 출발합니다. 보도본부 사이다 헤드라인.
어서오게 최차장.
반갑습니다, 국장님.
나 모텔에서 뛰어내린 거 아니요. 아, 지금 의혹들이 자꾸 나 오고 있는데 갑자기 뭐 경찰이 급습해서 모텔 아니야.
<laughs>
광창역 근처였어.
네, 모텔에서 뛰어내리다 <laughs> 다쳐도 다 인정입니다.
네.
아픈데 사람이 아픈데 그것까지 뭘 또 뭐라고 합니까?
아, 그럼.
자, 오늘 함께할 이지선 기자 어서 오게.
네, 안녕하세요. 이지선 기자입니다.
그래.
네.
어디 우리 저 국장님이 많이 아프네.
저는 내가 신인가? <laughs>
<laughs>
뭐야, 신이 서로 싸워 지금? 한 명만 해라, 한 명만 해.
내 기도를 이렇게 잘 들어주시나?
아, 저쪽에서도 기도가 나오고, 집단지성. 네. 오늘 하루만큼은 그 기도 스탑해주게.
아, 네. 그래야 되겠네요.
이제 그만해주게.
네, 맞아요.
나도 힘드네.
그래. 자, 오늘도 밑에 그 반사판 달고 왔지?
네네. 반사판 있습니다. 제가 주식에서 손해를 많이 봤기 때문에 이제 내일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야 된다. 이게 내가 살 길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지. 결국 내일 열심히 하는 게 최고라고.
맞아요. 제가 그 유튜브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문체부에서 하는 거거든요. 팩트 완전 정복이라고. 근데 거기에서 긴급회의를 했어요.
왜?
제가 인기가 되게 많은 줄 알고 섭외를 했는데 <laughs> 생각보다 너무 반응이 없고,
안 들어와서.
어, <laughs>
그래서 긴급회의를 했어요. 저를 앉혀놓고.
아, 큰일이네.
아, 앉혀놓고 했어, 회의를?
<laughs> 저와 함께.
와, 이거 어떻게 해.
아, 가슴 아픕니다. 가슴 아파.
그래서 좀 도와주셔야 되겠어요.
네.
저 어떡해요.
사실 우리 그 매불쇼에 나오시는 분들이 다른 곳에서 승승장구해야 되거든요.
아, 그럼요.
그래야 또 우리 가치가 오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보면 우리의 그 자회사 아닙니까?
<laughs> 아, 이게 물적 분할이지, 이게.
자회사 상장했는데, 아, 이 물적 분할 했는데, 이거 뭐 아무도 주식을 안 사는데 어떡해.
<laughs> 아, 이 상장 폐지인데.
<laughs> 아, 네.
아,
제 일을 열심히 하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 예.
네, 팩트를 거기서 체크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아, 어디냐고 물어보네요.
아, 팩트 완전 정복이에요.
아, 팩트 완전 정복입니다. 자, 그러면은 <laughs> 뉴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키워드는 코로나19입니다. 국내 발생 현황부터 살펴볼 텐데요.
네.
인구 이동량이 많은 추석 연휴를 앞두고 코로나19 억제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제에 이어서 이틀 연속 신규 확진자 수가 세 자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규모도 다소 커져서요. 방역당국의 시름이 깊어 보입니다. 신규 확진자 수는 지금 125명입니다.
아, 다시 이거 두 자리에서 세 자리가 됐습니다.
세 자리 또 올라갔네.
맞아요. 이 감염 경로를 보면요. 지역 발생이 110명, 그리고 해외 유입이 15명인데요. 수도권에서만 92명입니다.
네, 뭐 마트 등에서 여러 군데서 또 지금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뭐가?
개천절 집회 강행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8.15 광화문 집회 이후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속출했잖아요. 그래서 국민들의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보수단체가 이 개천절에도 집회를 강행하면은 안 그래도 좀 이렇게 코로나19가 더 확산될 우려가 있잖아요. 그런데 어제는 드라이브 스루 집회를 두고 여야가 공방을 이어갔습니다.
네.
논란은 지난 22일 김진태, 민경욱 전 의원이요. SNS에 드라이브 스루 방식의 집회를 제안하면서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네.
이에 대해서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는 법이 허용하고 방역에 방해가 되지 않는다면 해도 되지 않느냐, 그 사람들의 권리 아니겠냐라고 밝혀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왜 방해가 안 됩니까? 정영진 씨, 청국장님, 이런 거에 좀 분노해 주셔야죠.
네? 네.
우리가 얼마나 지금 고생스럽습니까?
나 아프잖아.
아, 아파요?
나 좀 아프잖아.
네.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 이분들이 그 한 차에 여러 명 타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예.
그 내려갖고 화장실 가면 어떡합니까?
위험하지. 위험합니다.
아, 이거 아니지, 이거는.
예.
네, 근데 이재명 경기지사가요, 방역에 방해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정치적 표현이라면 허용해야 된다라고 또 어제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네.
민주당 의원들이 드라이브 스루 집회를 일제히 비판한 것과는 대조가 되는 상황입니다.
네. 뭔가 이제 또 다른 목소리를 지금 내고 있습니다만 저는 이거는 매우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방역에 방해가 되지 않는 범위.
방해가 안 되기가 어렵다니까.
1인 1차 이렇게 하면 되나 그러면?
1인 1차?
한 명이 한 차에 그렇게 하는 건 좀 어때요?
예. 근데 그게 지켜지겠어요?
뭐 그렇게 얘기하면 할 거 없고. <laughs> 되겠냐 그러면? 아이 그럼 뭐 어떻게 해.
<laughs> 아유, 아, 네네.
어떻게 해도 안 되지 그러면. 예.
아니, 그러니까 원천, 아니, 왜냐하면 지금 나의 생계가 달린 장사도 금지시키고 있잖아요.
예. 예.
생계도 금지시킨다니까요, 지금.
근데 이건 아니라는 거죠.
네. 하여튼 방역에 하여튼 전 국민이 협조를 좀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에 대해서 삼행시를 한번
삼행시 가야지.
아, 삼행시가 있어?
근데 네, 제가 아니요.
삼행시 가야지. 뭘로 가나? 개천절로 가겠지? 아니지?
김진태?
제가 아니, 네. 제가 전국 삼행시연합회 회장님의 영상을 보고 훈련을 해왔어요.
아, 그런 회장님이 있어?
<laughs>
아, 그래.
<laughs>
아무 한번 모셔야 되겠다, 그분.
코미디 장르에서 나온 건데요. 민경욱으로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민경욱으로 갑니다.
네.
자, 민,
민경욱님께
경,
경찰이 모이지 말래잖아요.
욱.
욱하는 최욱님 말씀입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또 김진태로도 가능합니다.
아유.
뭐든지 다 가능해요.
김진태 갑니다. 아, 이게 이제 공부의 결과물입니다.
네네. 네네. 뭐든. <laughs> 김진태 의원님께
김,
네.
진,
진짜 1인 1명이면 가능한가요?
태.
태평한 정영진님 말씀입니다.
아, 요건 이제 즉석이구만.
아, 뭐야?
네네.
아, 진짜네?
아.
아, 준비된 게 아니네?
네, 이게 다 가능해요.
그 희한하네.
<laughs>
아무거나 막 되나, 그거?
네? <laughs>
이지선도 되나, 이지선? 이,
이지선님께. 이렇게 시작하면 돼요.
지. 아, 무조건.
처음에는 이름으로 가는구나.
아, 그러면서 생각하는구나, 두 번째 글자.
공식이 있구나, 공식이.
아, 지.
지,
지선이가 하는 팩트 완전 정보 구독 좀 눌러주세요.
선.
선한 이지선 말씀입니다. <laughs>
아, 그렇게, 아, 이 공식이 있네.
아, 이게 회장이 가르쳐 준 거야?
아, 회장님.
네, <laughs> 회장님 영상 보고 공부해 온 겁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참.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이 개천절 드라이브 스루 집회에 대해서 우리나라 국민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굉장히 한 목소리로 좁혀지더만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TBS 의뢰로 전국 18세 이상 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요. 응답자의 70.9%가 코로나19 방역 차원에서 금지해야 한다라고 답했습니다.
네.
네, 전 국민으로 삼행시 갑니다. 전.
<laughs> 아,
전 국민이 얘기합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국장님 해보시면 되겠네.
아니, 이거 이제 원칙이니까.
아, 이제.
다 어디든 통해요. 전,
아, 전 국민이 말씀합니다.
국,
국민이 얘기한다니까요.
<laughs> 민.
민경욱 의원 정신 차리세요.
<laughs>
네.
앞에 걸 또 쏙 갖고 오네.
네.
야, 아픈 와중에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훌륭하시네요.
부상투혼.
네, 부상 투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키워드로 가보겠습니다.
네.
네, 2차 재난지원금 관련 소식입니다.
네.
정부가 소상공인과 특수고용직, 프리랜서 그리고 아동 돌봄 등에 대한 지원금을 오늘부터 지급을 합니다. 총 1,023만 명에게요. 6조 3천억 원에 달하는 자금을 추석 전에 최대한 많이 신속하게 지급한다는 방침인데요.
네.
이번 재난지원금은요. 신청 순서대로 지급합니다. 그래서 먼저 신청하는 사람이 먼저 받는 구조입니다.
네, 그렇다고 뭐 늦게 신청한다고 못 받는 건
못 받는 건 아니고.
네,
아니고
네.
맞습니다.
이게 그 신속성을 요하는 거니까 해당자들한테는 문자가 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예, 우리 정영진 청국장님은 해당자가 아니죠?
아니죠?
아, 해당자입니까?
아니, 해당되죠. 왜냐면 중학생 이하 아동이 있으니까.
아, 거기 있으니까.
예, 1인당 20만 원씩.
고를 땐 또 애들을 챙기네요.
아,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요.
<laughs> 뭐 받을 때는 애들 챙기고 <laughs> 돈 들어갈 때는 애들은 각자 도생해야 된다 그러고.
우리 아이들 너무 사랑스럽소.
아, 대단한 청국장님이십니다.
네.
아, 네. 이렇게 문자를 받으면 대상자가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이 관련해 가지고 그 전에는 통신비 2만 원이 굉장히 논란이 컸는데 지금은 유흥주점에 대한 부분 논란이 몹시 뜨겁습니다.
음. 음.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청국장님의 해안이 필요하죠?
네, 맞습니다. 소상공인 지원금을 유흥주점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가지고 논란이 일었었잖아요.
음.
근데 유흥주점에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번에 여성단체에서요, 반대했습니다.
음. 음. 왜?
유흥주점은 여성을 도구화하는 성차별적이고 반인권적인 업소다. 여성을 성적인 상품으로 만들어서 착취하는 유흥주점에 재난지원금 지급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밝혔어요.
네.
우리 청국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와, 부글부글 끓어오르십니다, 청국장님.
아니, 그럴 것 같으면 다 업소를 폐쇄해야지.
네.
만약에 그런 이유라면. 네.
그리고 이 성착취라는 단어 너무 이거 좀 남용되는 거 아닙니까?
음. 아, 좋은 지적이요.
좋은 지적입니다, 제가.
좋은 지적입니다.
네.
예. 아니, 자발적으로 만약에 누가 납치돼서 일한다면 당연히 그거는 착취고 그거는 경찰력이 동원돼야지.
네. 네.
자발적으로 일하시는 분들인데.
그러니까 이 성착취라는 단어를 이럴 때 쓰면 거기서 일하신 여성분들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의 자존감을 완전히 뭐 깔아뭉개는 거라고 봐야 되겠나요?
응. 그럼. 예. <laughs> 다 해놓고 나한테 물음표만 찍으면 내 책임이냐?
<laughs>
씨. 그렇게 내가 2년을 당했다 지금. 언제까지 나를 이렇게 죽음의 길로 몰래.
야, 아프니까 자리 분별이 아주 분명해지시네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 전국 3만 8천 개 유흥 단란주점을 이용한 사람이 600만 명이래요.
네, 네네.
591만 명. 이렇게 장사 잘 됐는데 무슨 지원을 해주냐 하는데 석 달간이야. 100일 동안이야.
네.
100일 동안 600만 명이면 하루 6만 명이요.
네.
3만 8천 개 가게면 2명도 안 왔다는 얘기야. 뭘 장사가 잘 됩니까?
네. 그리고 저는 거기에 조금 덧붙이자면 이 유흥업소들도 집합 금지 명령을 따랐거든요.
네. 그럼요.
근데 만약에 이번에 이 지원이 안 가면은 여기만 쑥 빼. 그럼 예를 들어 집합 금지 명령을 내려.
하겠냐고.
그럼 내가 그걸 왜 따라? 몰래 몰래 장사해야지.
아, 그럼.
그러면 오히려 더 큰 피해가 있지 않을까. 맞나요? <laughs>
<laughs> 그래. 나 혼자 또 한 2년 더 고생할게. 에라이 씨.
네. 아, 빨리 답해줘요. 맞나요?
맞지?
<laughs> 네.
맞지 그거는. 이것도 또 내 말이지?
네.
네.
아니 뭐 유흥주점을 많이 다녀라, 뭐 여긴 최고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그럼.
네. 어떻게 생각하나 우리 이지선 기자는?
네, 저도 동의합니다.
<laughs>
<laughs>
아무도 도와주질 않는구나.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는 지금 굉장히 솔직히 지금 뜨겁습니다.
아, 그래요?
논쟁이.
음.
아, 그런데 이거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네, 깔끔하네요.
음.
예, 우리는 우리끼리 살면 됩니다.
네네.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다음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네, 정치 이모저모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박덕흠 의원에 관한 기사입니다.
네.
국회 국토교통위 소속으로 가족명의 건설회사를 통해 피감기관으로부터 수천억 원대 공사를 특혜 수주한 의혹에 휩싸인 박덕흠 의원이요. 23일 국민의힘 탈당을 선언을 했습니다.
네.
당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당적을 내려놓는 판단이 옳다고 생각했다면서 이같이 밝혔는데요. 다만 자신을 향한 모든 의혹은 사실 무근이다라고 재차 강조를 했습니다.
네, 지금 이해충돌 문제로 시끄러웠었는데 이분과 관련돼서 지금 계속해서 보도가 나오는데, 야, 완전 꼼수 있더만.
음. 네. 음. 음.
이제 그동안에 이해충돌 얘기 나오니까 뭔 소리냐, 나 국회의원 돼서 주식 다 백지 신탁했다.
또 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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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안 팔렸다 뭐.
안 팔리는 걸 어떡하냐.
예.
그래서 나는 그게 진짜인 줄 알고 더라이브에서도 아, 사실 비상장 회사라 이 안 팔리는 부분에서 어쩔 도리가 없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음.
알고 봤더니 이 백지 신탁을 해야 되는데 액면가보다 8배 높게 내놓은 거야.
음.
그거를 농협이 어떻게 팔아주냐고. 말이 안 되잖아.
음. 음.
와, 그런 꼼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분노하시는 게 맞겠죠?
<laughs> 그거는 이제 김이욱이 불러다 놓고 얘기해봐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럼 박덕흠 의원으로 또 삼행시 갑니다.
아.
가야죠.
그럼요, 해야죠.
네. 자, 박덕흠 의원으로 삼행시 가겠습니다. 박.
박덕흠님께.
아, 그 공식이네.
<laughs> 덕형이 형.
덕.
아, 진짜 왜 그래. 아, 실망이야.
어.
흠.
흠이 많은 최욱님 말씀이었습니다.
아, 왜 흠을 나한테 붙여?
<laughs>
그건 공식이 아니잖아.
오늘 아프시잖아요.
아, 아프니까.
어.
<laughs>
아, 왜 흠을 나한테 갖다 붙여? 알겠습니다. 박덕흠 의원.
네.
네.
근데 아무튼 이렇게 아무리 논란이 돼도 절대 국회의원직은 내려놓지 않는다.
음.
예전에 누군가 얘기했는데 진짜 그래 보면.
음. 음.
예, 김홍걸 의원도 제명됐어도 의원직은 유지하잖아요.
아. 네. 음.
절대 내려놓은 일은 없어.
아, 이거를 자의에 맡겨두면 안 되는 일 같아.
안 돼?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연평도 실종 공무원 관련 소식입니다.
와, 네네네.
어제 서해 연평도 인근 바다, 정확히는 어업 지도선에 타고 있다가 실종된 공무원이 바다에서 표류하다가 북측의 총격을 받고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음.
네.
이거는 군이 오늘 공식 발표를 했는데요. 문홍식 국방부 대변인이 이렇게 밝혔습니다. 북측이 그리고 시신을 화장했다고도 했습니다.
네, 그 해수부의 공무원인데 47세더라고요.
음. 네.
네.
남성분인데 실종된 것은 이제 21일.
음. 음.
근데 22일에 총에 맞았고, 그리고 또 총 맞은 게 밤 9시 40분인데 화장한 걸로 추정되는 시간이 10시 11분이에요.
음. 음.
총으로 쏘자마자.
네, 거의 바로 이제 화장을 했다고 봐야겠죠. 거기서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월북했다는 얘기도 나오는데 이거 월북이 맞는지도 좀 애매하죠.
예. 월북이라는 증거가 명확하게 드러나면 모르지만 그 전에 월북이라는 발표를 이렇게 하는 거는 난 잘못됐다고 봅니다.
아, 그건 이제 잘못된 거고요.
예.
네.
그리고 아무리 뭐 코로나 상황이 어쩌고 해도 예를 들면 뭐 물 위에 떠 있을 만한 뭐 그런 부유물 같은 걸 던져주든지,
네. 네. 아니, 그런 부표 같은데 올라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까지 했다는 거예요, 북한에서. 근데 총으로 쐈다는 거예요.
말이 되냐고 이게.
이거는 좌시하지 않는다고 봅니다.
좌시하지 말아야죠.
예.
이거 가만히 있으면 나는 못 참습니다.
이건 못 참죠.
못 참아.
아, 이건 이제 북한이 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네.
네네네.
보겠습니다.
다음 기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국민은행 관련 소식이에요.
네.
국민은행에서 신입 행원 채용 공고가 떴는데 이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먼저 1단계 서류 전형 접수를 할 때부터 좀 뭔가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첫 번째로 24시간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서류 접수를 하면서.
아, 서류 접수를 하려면 24시간 교육을 받아야 돼.
네, 네, 네. 그리고 또 같이 또
<laughs>
네.
국민은행 모바일 앱을 다운받아서 사용을 한 다음에요.
네.
다른 은행 앱과 비교를 하면서 서비스의 장단점과 개선 사항을 A4 용지 3장에서 5장의 형식으로 보고서로 내야 됩니다.
아이고야. 어.
이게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서류에서 많이 탈락시키잖아요.
네.
음.
그러면은 이 서류에서 탈락하기도 전에 이런 걸 너무 막 준비를 해가지고 낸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의 의견과 노력은 완전 무시하는 거 아니냐 이런
네.
음.
네티즌들의 의견들이 있는 거죠.
네.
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 이지선 기자가 논평을 또 준비를 했더라고요.
아, 제가요?
논평입니다.
네.
아, 제가요? <laughs> 아니, 근데 매불쇼도 같다.
아, 매불쇼 너네가 비평할 건 아니다.
<laughs>
너네도 같지 않느냐. 왜 그렇죠?
아니, 시그널 응모한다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수많은 의견들을 받아놓고는 지금 뽑았습니까?
<laughs> 안 뽑았지?
<laughs>
같은 짓이다.
아, 가세.
아.
아, 우리는 비판할 자격이 없다.
아, 그러네.
아, 심지어 우리 국민은행도 매불쇼만큼 그 짓은 하지 않겠지.
음.
우리가 이제 공모를 해놓고 뒤에서는 전문가 접촉하고 <laughs> 그 짓은 안 하겠지, 국민은행이.
음. 그것도 안 할 거고 아마 월급 100에서 1억 준다고 해놓고 100만 원만 주는 일도 안 하겠지.
네. 아, 그 짓은 안 하겠지.
그 짓은 안 하겠지.
아, 우리처럼 양아치는 아니겠죠.
예.
네.
<laughs> 아, 너무 심한 조건을 요구하고 있다. 이게 논란이 좀 됐군요.
그렇죠. 이 수고로움을 어떻게 보상할 거냐 이거죠.
네.
아, 요거는 뭐 결국 오프라인 은행들의 몰락의 또 하나의 과정을 보는 것 같다.
아, 신호탄이다.
예.
아.
왜냐면 이제 아주 그 기존의 그러니까 은행원 채용의 어떤 그 마지막 그 단계를 아마 지금 보는 것 같은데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지금 은행원을 뽑고 예, 은행 운영할 겁니까?
아. 아. 아.
그리고 아마 앱 이거 아마 누구 아이디어인지 모르겠는데 앱 다운 받을 이렇게 하면 앱 한 10,000건은 다운 받지 않겠어요?
음.
이거 아마 분명히 나온 것 같아.
음.
그거 앱 평가 보면 별 5개 이제 주게 돼 있거든요.
네.
이거 서류 떨어진 사람들이 별 1개나 해도 주겠냐고. 예, 이건 무조건 이거는 자살골이다.
아. 자살, 자책골.
예, 자책골이다 나는.
자책골이다! 이놈들.
자책골로 삼행시 마지막으로 가고 끝내겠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자책골은 안 돼요.
아, 자책골 안 돼?
아.
사람 이름으로 시작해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아.
야, 이름이 자책골이면 어떡할래 그러면.
순간 얼음이 되더라고. 오, 사람이어야 되는데. 아, 자책골은 안 됩니다.
아, 자책골 안 됩니다.
네, 왜냐하면 자책골 씨 이게 안 되잖아. 네, 그건 안 됩니다.
아, 사람 이름으로 하는 거군요, 이거는.
네네.
네, 아는 범위 안에서만 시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깔끔하게 함께해 주신 이지선 기자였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